10번 출구로 도착하겠습니다. Attention please. Thai Airways International Flight.
Have a trendy day. TrendE.
A Pink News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A Pink 뉴스의 새로운 타이틀 촬영 현장 그 behind를 공개합니다. 멤버들의 꾸밈 없는 모습, 연습실 CCTV를 통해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에이핑크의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 물이 좋아.
A Pink News 시즌2의 첫 소식, 물 좋은 한강공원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A Pink News 시즌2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이 기다렸어요?
네!
그런데 오늘 왜 여기를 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시작부터 고생하라고!
옆에 계단 보이시죠?
네.
계단 위로 올라가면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헐.
출발! 출발!
벌써부터 이래요.
A Pink News 시즌2를 기념하며 제작진이 준비한 선물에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하늘 끝까지 솟은 계단 앞에서 에이핑크 멤버들은 극명한 폐활량의 차이를 보입니다.
다리 터질 것 같아. 아, 나 벌써 힘들어.
여러분, 여러분.
취재진의 애절한 부름에도 눈길 한 번 주지 않는 그녀들, 대한민국 건아에게 씻지 못할 굴욕을 안겨줍니다. 달밤의 체조가 특기인 에이핑크 멤버들, 그중 김남주 양은 남다른 체력과 정신력을 자랑하며 가장 먼저 정상에 오르고 곧이어 정은지, 오하영, 윤보미 양이 차례로 도착합니다.
아, 폐가 너무 아파.
위로의 말 한마디를 기대하며 지나치게 힘든 티를 내는 취재진.
전 뛰었어요. 피디님.
다들 다 갔어요?
자, 이제 올라온 순서대로 공약을 발표를 할게요.
그러면은 그렇게 힘들게 뛰어왔는데 이거 순서였나요, 그거?
선착순 7명까지입니다.
시즌2를 맞아 시청자 여러분 앞에 더욱 새로운 모습을 다짐하는 에이핑크의 약속, 지금 시작합니다.
자, 목이 상할 정도로 1등을 한 김남주 양의 공약은
네, 잘 들었습니다, 김남주 양.
네,
네, 아, 그런 공약이었군요. 아.
댄스 스포츠 배우기입니다. 1, 2, 차차차, 3, 2, 차차차, 3, 6.
배웠어.
평소에 배우고 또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A Pink News 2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원래 꿈이 보컬 트레이너일 정도로, 네요. 원래 꿈이, 그리고 부수적으로 <laughs> 네, 부수적으로 제 자작곡을 만드는 게 꿈이자 로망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 멋진 곡을 만들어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지의 첫 번째 솔로곡 기대해주세요.
결국은
에이핑크의 막내 하영입니다. 저의 공약은 마술 배우기입니다. 마술에 어울리는 수트와 그 모자를 딱 쓰고
제가 지금
결국은 옷이었다! 결국은 수트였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그것은 바로 승투더 마입니다.
아, 예?
승마를 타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주도를 갔는데 거기에 말이 서 있었어요. 그 말이 나에게 말했어요. 보미야, 너는 승마를 하면 잘할 것 같다. 말에게 말했어요. 승마야, 승마야. 말아, 내가 다음에는 꼭 와서 널 탈게. 승마라 부감을 하겠습니다. 팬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혼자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얘도 떠나는구나.
저의 공약은
선생님이 되는 것입니다.
또 이쁜 것인가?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공약은 운전면허 따기입니다. 내 나이 이제
결국에 밤에 몰래 나 남자친구 만날 거죠?
내 나이 한 달 뒤면 22살. 근데 아직 운전을 못합니다. 그래서 말이지. 내가 좋아하는 닭발을 먹으려면 멀리 나가야 하는데 운전을 배워야 갈 수 있습니다.
차는 어딨나?
앞에 닭발집 있잖아요.
언니 차는 있어요, 차는?
차는 운전면허 따면 A Pink 뉴스코에서 사주기로 했습니다. 뚜껑 열리는 걸로요. A Pink News 끝날 때까지 공부 열심히 해서 운전면허 꼭 따겠습니다.
남다른 포부가 느껴지는 에이핑크 멤버들의 공약, 과연 모두가 이뤄낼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A Pink News 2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저희뿐만이 아니라 저희 팬분들께서도 많이 많이 기다렸을 텐데요.
네, 저희 엄마도 맨날 기다렸습니다.
저희 엄마도 <laughs> 그만큼 이제 저희가 시즌 1 때보다 더 재밌게 이 한 몸 다 맞춰서 팬분들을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불사지르겠습니다.
네, 이 한 몸 다 바치겠습니다. 그럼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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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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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A Pink News 짱짱!
에이핑크를 위한, 에이핑크에 의한, 에이핑크의 뉴스!
그리고 오직 에이핑크만을 다루는 몹시도 편파적인 뉴스.
A Pink 뉴스!
뉴스!
네, 안녕하십니까. A Pink News 시즌2의 영광스러운 첫 번째 진행을 맡게 된 정은지 앵커입니다.
아, 네, 저는 홍유경 기자입니다.
네, 에이핑크 멤버들의 엄청난 공약 발표와 함께 지금 A Pink 시즌2의 첫 막이 올랐습니다.
네, 저희 멤버들이 이 공약들을 실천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꼭 지켜봐 주세요.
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A Pink 뉴스가 시즌2의 새 단장을 위해 새로운 타이틀 영상을 제작했다죠.
아, 네, 그렇습니다. 저희 에이핑크를 다루는 뉴스인 만큼 저희 에이핑크가 직접 타이틀 영상에 참여를 했습니다.
와.
네, 타이틀 영상 촬영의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시즌2 타이틀 영상 촬영이 있던 날, 에이핑크 멤버들은 방송계에 종사하는 각종 직업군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 감독을 맡았습니다.
네,
감독님답게 이렇게 포스 있게
아, 일단 그래도 저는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 야야 이렇게 하면 말 딱 듣는, 맞죠 감독님 그런 거.
아, 감독님.
네?
아, 그럼 잘못 입었어? 아, 후리하게 입어야 되는데. 조연출이라는 걸 맡았습니다. 조연출이라고 얼굴 마담이라고 하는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 얘는 보험 어머니. 보험 좀 들어요.
보험 하나 들어보시겠습니까? 일단 남편분이 혹시 담배를 피신다면 화재보험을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말해도 화분에 튕겼는데 그게 불이 날 수가 있거든요.
보험이 약속할 때 악자가 증명합니다.
보험이 약속할 때 악사는 증명합니다.
보험이 약속할 때 악자가 증명합니다.
촬영에 필요한 장비가 모두 준비되고 이제 에이핑크의 연기력이 빛을 발할 때입니다. 연기 경험이 가장 많은 손나은 양 촬영을 시작하고
웃으면서 한번 해볼래요? 왜 이렇게 안 웃어요? 웃으면서.
원래 카메라 감독님 저렇게 아름답고 더 멋있고.
촬영이 한창인 그때 에이핑크의 동료이자 1위 가수 허각 씨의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됩니다.
대박! 저 촬영 좀 하고 가요.
아니야.
아니, 찍고 있다.
아니야. 얘네 되게 열심히 안 하거든요.
열심히 안
그래, 시즌 1 때 나한테 그랬잖아. 그냥 뭐 하니까 끝나네요. 대충 하다 보니까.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어요?
네가 그랬잖아.
그런 말 아닙니다.
이렇게 대충 대충 하다가 끝내고 시즌 3가 또 나오길 기다리면서.
뮤비 촬영도 놀러 오세요, 오빠.
어? 나도 내 일이 있는 사람인데.
오빠 잘 먹을게요.
조심히 가세요.
화이팅! A Pink News 시즌 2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응원할게.
다량의 초콜릿 과자 섭취 후 다시 시작된 촬영. 에이핑크 멤버들의 주체할 수 없이 상승된 기분은 NG라는 부작용을 낳습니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박수 이고 이런 거.
그거 내 거잖아. 감독이 하지 말라고. 내가 할 게 없잖아.
언니, 조연수 선배님도 혼내실 수도 있는 거예요, 언니.
아니야. 감독이 안 보셨어요?
난 패딩이었어. 다
그거 조연출, 네. 너 자꾸 놀지 말고 일해. 네. 우산 갖다 줘. 두 손으로 해야지. 예의를 아주 잘했다. 역시 조연출밖에 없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기나 먹으러 갈까? 좋습니다.
프로그램에 있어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연출자가 된 박초롱 양은 자신의 역할에 지나치게 몰입하는 모습입니다.
혹시 저런 모습이 초롱 본 모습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서봐요. 여자 하고.
조연출!
에이핑크 멤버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연기에 몰입하며 제작한 타이틀 영상 A Pink 뉴스를 통해 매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A Pink News 제작진께서 에이핑크 연습실에 엄청난 것을 설치해서 논란이 되고 있답니다. 그건 바로 CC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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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CCTV에 어떤 것들이 찍혀 있을지 저희도 무척 궁금한데요.
궁금하네요.
지금부터 에이핑크 연습실을 훔쳐보시죠.
에이핑크 멤버들이 숙소보다 더 자주 찾는다는 연습실. 취재팀은 오늘도 어김없이 그곳을 찾았습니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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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뚜루루뚜 다시 은지야. 한 손, 한 손, 한 손, 두 손, 은지야. 아! 쿵! 아! 업, 아! 업, 아! 업, 아! 은지야! 집중해, 집중. 아까 맞았잖아. 계속했잖아.
이게 왜 잠깐만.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아니야. 왠지 그냥.
미안하다. 미안하게 됐다. 난 잘 지낸다.
이곳에서는 안무가 틀리는 일뿐만 아니라 작은 사건 사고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런 사태를 우려했던 겁니다, 제가.
에이핑크의 가장 솔직하고 꾸밈없는 모습이 속출하는 연습실. 그런 그녀들의 매력적인 모습을 생생하게 보도하기 위해 A Pink News 제작팀 연습실 곳곳에 무인 카메라를 설치하였습니다. 컴백을 앞두고 타이틀곡 안무 연습이 한창인 에이핑크.
너 자꾸 걸려! 대박.
나 잘래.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laughs> 다시 연습하러 갔다 올게요.
첫 방송을 앞두고 있어서인지 쉴 새 없이 춤 연습에만 몰입하는 에이핑크. 댄스 강좌 동영상을 방불케 하듯 같은 춤을 추고 또 추는 모습입니다. A Pink News 제작팀이 CCTV 설치를 후회하고 있을 즈음 드디어 길었던 안무 연습이 끝나고 쉬는 시간 에이핑크 멤버들은 CCTV를 향해 깨알 같은 매력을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죽을 것 같아요. 이상 윤보미였습니다.
귀여움. 그 다음에 화남. 하나, 둘, 셋. 끔찍. 하나, 둘, 셋.
공포 하나, 둘, 셋. 내려와.
내려와. 나 키 작으니까 카메라 너가 내려와.
4시간여 만에 여유를 찾은 연습실에 또 한 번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더워?
요즘 계속 연습해가지고.
이거 환기 좀 시켜야지. 저거 틀어. 왜 안 틀어 저거? 고쳤어?
네.
이거? 내가 얘기한 거 얘.
어떤 거요? 이거요?
뭐 몰라. 뭐 이상하게 선 어정쩡해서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 어, 그게 맞는 거야. 지금 애들이랑 똑같아. 됐어?
네, 마지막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에이핑크 멤버들 대표님의 응원에 힘입어 컴백 준비에 박차를 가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나나 네가 내 옆에 있으면 안 돼. 키 차이 때문에. 에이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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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내 개그는 하양이밖에 안 맞아. 어?
웃겼어. 들렸어요?
보미가 인기가 많아서 다 들어오네.
지금은 닭발이 먹고 싶습니다.
오늘은 한 끼밖에 안 먹었습니다.
나는 세 끼 꼬박꼬박 다 먹었습니다.
난 세 끼 먹고 간식까지 꼬박꼬박 먹었습니다.
나도
굶고 내일 열심히 먹을 겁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컴백 기다려라.
왜?
메라 잘했다. 파이팅.
잉이! 내가 일단 카메라 감독이니까 찾으러 올게. 기다려.
2탄에도 잉이!
이건 에이핑크한테 사생활은 없다는 거죠.
아, 그렇죠. 왠지 숙소에도 CCTV를 설치할 것 같아서 겁이 나지만 그래도 저희는 A Pink 뉴스라면 저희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에이핑크의 솔직 담백한 모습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A Pink 뉴스가 준비한 첫 번째 회의 마지막 뉴스, 홍유경 기자가 전해주시죠.
네, 컴백을 하는 가수에게 꼭 필요한 건 뮤직비디오입니다. 뮤직비디오. 저희가 열심히 뮤직비디오 촬영했습니다.
네, 열심히 했습니다.
에이핑크 컴백을 앞두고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에 임했는데요.
네.
오직 A Pink 뉴스에서만 볼 수 있는 뮤직비디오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에이핑크의 신곡 My My의 뮤직비디오 촬영이 있을 스튜디오. 아침부터 스태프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오늘 뭐 하러 왔어요?
오늘 밥 먹으러 왔어요.
아, 밥 먹으러 왔어요? 감독님, 이게 다리가 끝내주게 나와요.
오늘 에이핑크 두 번째 미니 앨범 뮤직비디오
에이핑크가 변신합니다, 여러분.
무공의 청정도를 넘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한 에이핑크.
오늘 컨셉은 이제 춤을 잘 추는 아이기 때문에 약간 운동복스럽게 지금 그래서 농구 옷을 입고 있는데 하의 실정이에요.
신호등, 신호등. 걸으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걸으셔도 돼요.
이때 지나가세요, 이때.
이때는 뭐야? 이때 준비해야 돼?
네.
이때 준비.
아, 여기 <laughs> 이거 사고 났을 때. 사고 났을 때.
이러면 사고 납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 이 팔찌 액세서리는 멤버 각각별로 멤버마다 달라요. 그리고 이 반지도 모양은 멤버들끼리 다 똑같지만 각자 색깔과 모양이 다 달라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첫 촬영을 시작하려는 그때 막내 오하영 양의 리더 폭행 사고가 발생합니다.
후두 까였습니다. 후두를 주먹으로 까였습니다.
언니 거기 눈물이 나. 깜짝 놀랐어.
울지 않아, 괜찮아, 울지 마.
야, 너는 왜 땀 흘리고 그래?
미안해.
식은땀, 식은땀. 할머니 식은땀.
진짜로 미안해요. 너무 세게 때렸어. 울지 마요. 잘못했어.
오늘 꿈자리가 뒤숭숭하더니 한 대 맞으려고 그랬나 봐요. <laughs> 태어나서 목은 처음 맞아봤습니다. 아, 많이 아프네요. 슛 들어갈게요.
리더 박초롱 양의 부상에 이어 멤버들의 귀여운 실수들이 속출합니다.
바보 같은 표정 말고. 아, 진짜.
중구나, 그 왼쪽 각도 조금만 죽여줄래? 예, 머리를 다 수상한 건데.
아, 가사 나한테 물어.
아니, 제가 아까 전에 혼자서 제 파트 막 연습했어요. 막 나를 참, 뭐지? 내가 내게 못했던 말 하면서 제 파트 막 앞에부터 사비까지 연습했는데 하나도 안 한 뒤에 파트를 해서 망했어.
아, 외운 부분을 안 해서 많이 틀린 거예요?
이어지는 촬영은 에이핑크 멤버들이 며칠 밤을 새가며 준비한 댄스 브레이크. 별다른 실수 없이 완벽한 호흡을 선보이며 촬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알았어, 얘들아.
정은지 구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데뷔 7개월, 촬영장이 익숙해진 에이핑크와 한결같이 그녀들을 편애하는 뮤직비디오 감독은 환상의 호흡을 자랑합니다.
혹시 PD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보면은 되게 흐뭇함이 느껴지는 그룹이고 전체적으로 다 성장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촬영도 참, 예, 그때보다는 조금 더 프로페셔널한 촬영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늦은 밤까지 계속되는 촬영, 에이핑크 멤버들의 연기력은 절정을 향해 가고 수줍은 소녀의 연기를 보여줄 손나은 양을 향한 스태프들의 파이팅은 거의 짐승의 포효에 가깝습니다.
신데렐라 언니.
나은이가 지금 예뻐. 아주 그냥 허리가 섹시해. 잘 빠졌어.
맨날 항상 같은 팀복을 입다가 이렇게 혼자 다른 옷을 입으니까 좀 민망하기도 하고 너무 혼자 소외된 기분이에요, 솔직히. 그래서 빨리 멤버들과 같은 옷을 입었으면 좋겠어요.
민기야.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예고 없이 방문한 깜짝 손님. 에이핑크 멤버들과 그들의 가족과 함께한 따뜻한 감동 스토리가 다음 주 계속됩니다.
이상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이른 크리스마스 파티를 치룬 에이핑크의 화보 촬영 현장을 공개합니다.
저요 일본 가요.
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에이핑크의 성공적인 일본 진출기가 펼쳐집니다. 일본 열도 대신 일본 온천을 점령한 에이핑크의 후끈한 온천 체험기까지.
근데 혹시 여기
다음 주 A Pink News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올해의 앵커를 지금 뽑으려고 하는데.
와.
자, 시작.
에이핑크에 의한 에이핑크를 위한 A Pink News, 그리고 에이핑크에 의한 에이핑크를 위한 A Pink News, 그리고 에이핑크.
하나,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와, 다, 야, 서, 아, 서 나주세요.
근데 앵커랑 기자 뽑는 거죠. 그럼 어차피
아니 기자 앵커랑 기자 이제 알아요?
근데 그거 두 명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뽑혔잖아 아까.
앵커
레몬 잘 먹어서 했잖아.
그 다음에는 그럼 누가 해요?
기자. 지금 뽑아서 기자 한다고.
네? 아니 처음에 앵커랑 기자 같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기자 한다고.
아니 그 다음 앵커는 누가 해요?
그거